우리 외카리 어서오고, 우리 상수님 어서오시고, 미나 아빠님 어서오시고, 승희님 어서오시고, 홍님 어서오시고, 타쿠 천재님 어서오세요. 자, 어서들 오세요 여러분들. 예, 오늘이 그날입니다. 일단은 아까 할 거 그 뭐야 공짜로 주는 거 까가지고 중복은 만들어놨어요. 굳이 여기서 안 떠도 도전 가능합니다. 피곤하겠다고? 아우, 아까 퇴근하고 집에서 조금 한 시간 잤네. 아, 우리 정수님 성공했습니까? 야, 축하 축하. 오, 축하드립니다 정수님. 우리 포포님 어서 오시고. 자, 어서들 오세요 여러분들.
호프님은 지금 뭐 해야 되지? 이것저것. 일단 조금 있다가요. 9시 반부터 길전이에요. 뭐 할 거 많으면 길전 끝나고 하는 게 낫지. 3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우리 체이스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나방님 어서 오시고. 그래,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좀 여유있게 합시다, 포포님. 아니요, 결소 일단 대충 그냥 맞춰놨어요. 아까 1000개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그냥 대충 일단 맞춰놨어. 이제 다이아 또 해가지고 충전해가지고 이제 한번 해봐야지. 사결도 안 뜨더라, 사결도. 우리 정기성님 어서 오시고요. 아, 처음으로 생방 오셨습니까? 이거 어서 오세요. 세파 스킬트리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뭐가 정배다 그런 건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아, 두 번 돌렸는데 야수형 나와버렸어요. 아, 근데 세 번은 또 비싸잖아요. 아, 우리 수꽁꽁님 어서 오시고, 어로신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리양님 어서 오시고요. 조금 있다가요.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더 기다리라고 이따가 새벽 한 2시쯤 갈까? 우리 테리님 어서 오시고요. MP가 너무 달아서 타ning 안 돼요. 백구님은 지금 어떤 거에서 가신 거야, 세파로?
이게 침공 오면은 어디에 왔다고 이게 뜹니까? 예, 어떤 거 정지성님? 아, 디펜더에서 어떻게 사냥은 좀 잘 돼요? 만족도는 어때요? 그거 다들 다 부셔야 되는 거지? 우리도 서버 침공 가려고 했는데 이게 길드 가입한 지 일주일 안 돼가지고 침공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MP가 안 돼. MC 세팅을 해야겠네 그러면. 이 PT님 어서 오시고요. 파. 잠깐만요. 탈 것이요, 탈 거. 어떤 거 해야 되냐고요? 일단은 손눈 껴야 되고 세공작 방어구에다가 세공작 MT 해야 돼요. 1년 73렙 다크로 키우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벤트로 전설 아바타 인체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만약에 다크를 계속 하고 싶으시면은 그 인첸을 갖고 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번 기회에 본캐릭을 인첸으로 클치를 해서 가셔도 되고요. 무과금은 스나이퍼나 인첸트리 추천드립니다. 우리 뚜리끼라 톱스님 어서 오시고요. 오늘 실패했습니까?
필요한 소모품이 있나요? 어려움 알고 말씀하세요.
아, 우리 유지양님 축하 축하. 신화 탈 거요. 이거 다들 한번 부시러 가볼까? 이거 뭐 다 떴다면서. 이거 그냥 부시면 되는 거야 가갖고? 어떻게 이거 한번 가보자.
아바타만 변경하나 스킬 다 없어졌다고? 그거 클체를 어떻게 변경을 했는데? 부캐릭을 변경해야 되는데? 예, 일단 그냥 확장 박았어요. 이거 다 어딨어? 다 왜 안 보이냐? 여기 다시 여기 근처에 있는데 왜 안 보여? 이거 뭐야? 없어? 부신 건가 누가? 그 본캐로 했나 본데 클체를. 그 갖고 오려면 부캐로 해야 되는데. 의진님 어서오세요. 푸아. 무과금 투력 53,000인데 바드에서 세크리 클체 별로일까요? 아, 35,000이구나. 53,000이고. 35,000 클체? 클체면은 몇 개 안 들어가긴 할 것 같긴 한데 전 나쁘지 않다 보긴 합니다. 이거 이벤트로 주는 걸로 충분히 가능한가? 아, 출연 중이라고? 그거 본캐릭으로 클체하신 것 같아 정지성님. 우리 노르문자님 어서오시고요. 워리어 신직업이요. 그러게. 쌍칼? 침공 되긴 되는데 우리 길드 같은 경우는 이거 일주일 이제 뭐 이전 와가지고 길드 만든 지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신공 안 돼요. 천상 다음 주에 가능합니다. 예, 찬란한 포워쳐요. 우리 스네크님 어서 오시고. 그러면 정지성님 천상 다시 골드 모아가지고 스킬 다 배워야 돼요. 이번에 새로운 뉴비인데 인첸이나 스나이퍼 추천드립니다. 할것 전설 공중 나와버렸어요. 지상이 없는데. 36,000 인첸인데 희귀장비는 어느 정도 다 맞췄고 일단은 남탱이님 수집을 더 하긴 해야 돼요. 36,000 투력이면 수집 위주로. 패시브 스킬 제작은 지금 할 때는 아니고요. 그거는 좀 일단은 수집에 조금 몰빵하세요. 수집에 36,000이면은 수집할 거 많으니까. 우리 스낵님 어서 오시고요. 스나크 뽑았습니까? 스낵님이요? 이제 넘어갔으니까 해도 될 것 같은데. 인첸이요. 헌트랑 인첸 중에는 인첸이 더 하기 쉽습니다. 네, 조금 있다가요. 우리 유라님 어서오세요. 율하 반갑습니다. 푸아. 우리 아멀님 어서오시고요. 지금 낮부터 일단은 이렇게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조금 순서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호프님은 그 길변 하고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레몬티님도 그거구나. 레몬티님도 세파 클체까지 제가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세파 클체하는 것까지. 후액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빠지는지 이것도 확인도 좀 하고. 잘못 뽑은 거 바꿔줄라나? 현상 안 된다고 일단 문의 한번 해보시고 안 된다고 하면은 클체를 갖고 와야지 뭐. 아깝긴 하지만. 1서버는 게임 못할 정도로 유저가 많아요. 아마 작업 좀 더 많이 들어오긴 했을 거야. 사전 예약 보상 그러게. <laughs> 나도 그냥 있는 거 다 받아버려갖고. 아이고 유라님 감사합니다. 예. 또 기자단이 됐더라고요. 오늘 기자단 된 기념으로다가 신화 나왔으면 좋겠다. 4번 명중, 5번 공격력, 6번은 이제 방어력. 이제 방어력 채우면은 이게 스댄까지 같이 붙어 있거든요. 대충 그냥 이결만 띄워놨는데 이걸로 금딱으로 붙이면 스댐이랑 방어력 둘 다 붙어요.
출근 전까지 안 될 것 같다고? 언제 출근하시는데? 이게 근데 오래 걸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뭐 신화 뭐 1트 뭐 신화 끝이야. 그리고 바로 의진님이야. 아직 도전 안 했습니다. 침공이 뭔가요? 침공전이라고 오늘 새로 생긴 컨텐츠인데 이제 이거를 서버를 선택을 해가지고 우리가 침공을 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침공 가가지고 보스를 몰래 빼먹어도 되고 거기 있는 유저랑 싸울 수도 있고 또 우리 서버에 침공 온 유저가 있다면은 이제 싸울 수 있고요. 우리 고마 헤라님 어서 오시고요. 9시 반쯤 그 안에 되지 않을까? 복귀했는데 1클라 직업 추천이요. 저는 스나하고 인첸 추천드리긴 하는데 이제 거기서는 이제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조금 보는 맛 있고 화려하고 이런 거 좋아하면은 인첸 가시고, 나는 뭔가 좀 정통파다. 조금 심심해도 그러면 스나이퍼 하시고요. 일단 세파는 데이터가 아직 쌓이진 않아가지고 아까 제가 낮방송할 때 세파 조금 이렇게 데이터를 지금 모으고 있긴 합니다. 조금 있다가 81,000 투력이었나요? 81,000 투력 Sacrifice 이제 클치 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침공도 하시려고 알포 넣는데 댐지가 일씩 들어갑니까? Priest 내에서는 개인적으로 세파가 괜찮은 것 같기는 해. 팔라딘으로 그로아는 잘 잡아요. 근데 그로아까지는 되게 쉽다 팔라딘. 근데 오히려 좀 살짝 부족한 스펙으로 그로아는 잡을 수 있는데 이제 성전 같은 경우는 조금 어느 정도 공이랑 명이 좀 나오긴 해야 돼요. 딜로스 나가지고. 우리 프리아자님 어서 오시고, 예, 우리 시연님 어서 오시고. 댐지 저 안 쳐봐서 모르겠네. 2주 동안 60레벨 무과금으로요. 근데 뭐 어쨌든 세계수 템이긴 하지만은 뭐 전템 끼고 시작을 하니까 되지 않을까? 그래도 꾸준히만 한다면. 그런 거 다 고려 안 하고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5개월이면은 쏘쏘. 세계수예요, 세계수. 우리 바람처럼님 어서 오시고요.
비밀은 안 해봐서 모르겠네. 그건 안 해봤다. 오딘 다 재밌어지려고 합니까? 이게 좀 뿌리니까 그런 것 같아. 또 이렇게 뿌려주고 또 어쨌든 구입을 하긴 해야지만 여기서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하니까. 우리 효자손님 어서 오시고. 44,000이고 스나색 일단은 좀 기다려봐요. 아직 세파에 대해서 조금 데이터가 쌓인 게 없어가지고 이게 어떤 분들은 만족하신다는 분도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조금 실망하신다는 분도 있긴 있어요. 공카 같은 거 보면은. 우리 포스님 어서 오시고, 우리 하린 아빠님 어서 오시고. 부배석 아니에요. 질문이 많아가지고 답변 아니라고. 발할라는 그냥 이따가 시간 되면 여기 딱 떠요. 딱 뜨면 그냥 접속 이거 누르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전설 아바타 내가 원하는 고를 수 있습니다. 찬란한 고를 수 있어요. 저도 찬란한 지금 끼고 있습니다. 구매해가지고. 의진님은 대만족이에요. 우리 미르카님 어서 오시고. 사전 예약 한 건 여기 이걸 들어오지 않았나? 우편함으로. 우리 RS7님 어서 오시고요. 세파 영웅 패시브 명중 차이 그래도 꽤 크긴 하지. 못해도 10 이상은 차이가 날 텐데. 펫은 저 로링 나왔어요. 로링. 침공은 뭐 침공전 말씀하시는 거예요? 침공전은 여기 길드 던전에서 맨 마지막에 여기 있습니다. 다 안 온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서 요거 갔을 때 얼마 안 올라. 축복에서 이거 갔을 때 75밖에 안 올라갔어요. 이제 여기서 가져가는 치확이 max가 되니까 이제 이 6%의 전투력은 빠지는 거지. 여기 방어의뢰, 여기 진행 정보 방어의뢰, 여기서 바로 받으시면 됩니다.
장신구 옵션 변경이요? 그 랜덤 아니야 이거? 요런 것들 랜덤. 410이 너무 안 박혀요. 한 420은 되긴 해야 돼 최소. 우리 질주님 어서 오시고요. 옵션은 기가 막히지 제감에. 덕분에 나도 제감 좀 확 올라가긴 했네. 원래 더 낮았었는데. 신규 캐릭 반응이요? 신규 캐릭 반응은 아직까지는 조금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조금 더 데이터가 쌓이긴 해야 될 것 같아. 디스트로이어 보스용 그냥 지금 제 거 딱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저도 보스 할 때 이렇게 합니다. 설마 했는데 그니까 돼버렸네. <clears throat> 나라사랑님 신화도전이죠. 자, 이제 슬슬 한번 해보자. 지금 뭐가 꽝 지금 밀려 있어가지고 지금 내 것 해야 되는데 내 걸 언제 해야 되냐 이거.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자. 내 거 신화도전 맨 마지막. 일단은 내 거는 맨 마지막으로 하자. 다른 분들 좀 기다리고 계시니까. 우리 연우 사랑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나혼자님 어서 오시고요. 자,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하고 피티님 들어갈 거니까 준비해 놓으시고요.
포로 나왔습니까? 주름님? 아직 안 깠습니다. 아, 일식 들어가다가 이제 깨지니까 데미지가 들어가요. 장신구 부여 옵션은 이제 그 주문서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있잖아. 이렇게 랜덤으로 옵션 붙는 애들. 이제 여기다가 쓰면은 말 그대로 옵션이 그냥 랜덤으로 붙는 거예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이고, 우리 유라님! 이거 뭐야? 33,333원. 아이고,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갑자기 웬? 한 20 정도 할걸요? 20만? 자, 잠깐만요. 이제 화장실 좀 갔다 와가지고 컨텐츠 한번 쭉 이어서 해봅시다.
그거 데미지 1씩 들어가는 거 그냥 계속 때리다 보면은 이제 방어 깨지면서 이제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냥 얼마 일 들어와가지고 축하. 아유, 감사 감사. 3333보단 7777이 그렇긴 하지. 신섭도 60 찍으면 줍니다. 예, 다 줘요. 모든 서버 다 줍니다.